여러분, 오늘 제가 가져온 차는요, 이름부터가 벌써 뭔가 특별하죠. 바로 제네시스 G226X입니다. 솔직히 이 이름만 들어도 궁금하지 않으세요? G80, G90 다 들어봤지만 G226X라니. 과연 제네시스가 이번엔 어디까지 갔을까요? 오늘 영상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차 진짜로 제네시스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거든요. 자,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첫인상 한마디로 말하면 존재감 폭발, 멀리서 봐도 딱 알아볼 수 있는 전면 디자인이에요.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더 커지고 LED 라이트는 완전히 새로운 패턴으로 바뀌었어요. 마치 눈빛으로 말하는 느낌? 특히 사이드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완벽하게 다듬어져서 바람을 미끄러지듯 가릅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진짜 미래의 럭셔리 세단이란 말이 절로 나와요. 그리고 휠. 21인치 다이아몬드 컷 디자인으로 G90보다도 훨씬 스포티하고 세련돼요. 딱 봐도 나 좀 봐라 하는 그 포스. 도로 위에서 존재감 하나로 이미 경쟁 모델들을 압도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건 고요함이에요. 소음 차단은 물론이고 향기까지 다릅니다. 실내 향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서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느낌이에요. 좌석은 제네시스 신형 에르고 모션 시트로 앉자마자 허리와 어깨를 자동으로 스캔해서 최적의 자세로 조절해줍니다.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거의 없어요. 그리고 계기판, 디스플레이, 조작부, 모든 게 완벽하게 정돈돼 있습니다. 제네시스는 이번 G226X에서 미니멀리즘의 정점을 보여줬어요. 버튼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이 터치 또는 제스처로 작동하죠. 이게 너무 복잡하지 않나 싶을 수도 있지만 한 번만 써보면 직관적으로 느껴져요. 인공지능 음성비서도 업그레이드돼서 마치 사람처럼 대화가 됩니다. 오늘 기분이 좀 별로야 라고 말하면 차가 그럼 힐링 모드로 전환할게요 하면서 조명, 음악, 시트까지 바꿔줘요. 솔직히 이런 감성, BMW 7 시리즈나 벤츠 S클래스도 쉽지 않아요. 자, 이제 성능 이야기 안 할 수 없죠. 엔진룸에는 신형 3.5리터 twin-turbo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최고 출력 450마력, 최대 토크 68.0kgm.
하이브리드 맞아 싶을 정도로 폭발적인 힘이에요. 하지만 진짜 놀라운 건 정숙성입니다. 시동 걸었는데 안 걸린 줄 알았어요. 소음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AWD 시스템과 전자식 서스펜션이 완벽하게 조율돼 있어서 코너링이 미쳤어요. G80보다 훨씬 단단하지만 동시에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제네시스가 이번에 강조한 게 바로 드라이브 인텔리전스예요. 차가 도로 상태, 운전 습관, 앞 차량의 움직임까지 학습해서 미리 반응합니다. 이런 기능은 보통 전기차 플래그십에서나 보는데 G226X는 내연 기반 하이브리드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새로운 감각이에요. 이쯤 되면 궁금하시죠? 이 정도면 가격이 얼마나 될까? 하지만 그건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 지금은 아직 이야기해야 할 게 남았거든요. 바로 이 차의 기술과 안전 시스템. 제네시스가 이번에 얼마나 똑똑한 차를 만들었는지 직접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자, 이제 이어서 기술과 안전 이야기부터 가볼게요. 제네시스 G226X에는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 HA 3.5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 CD보다 더 정밀하게 차선을 읽고 곡선 구간에서도 부드럽게 따라가요. 심지어 앞차가 급정거하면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기 전 이미 감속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교차로에서 좌우 차량까지 감지해서 자동 회피까지 가능하죠. 정말 생각하는 차라는 표현이 딱이에요. 안전 기능도 빠질 수 없죠. 12개의 에어백, 360도 surround view, AI 기반 피로감 감지 시스템까지. 운전자가 졸거나 집중력이 떨어지면 차가 진동과 음성으로 경고하고 휴식 시간까지 제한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운전 보조가 아니라 운전 파트너죠. 그리고 제네시스가 이번에 자랑하는 기술, 바로 smart film roof 버튼 하나로 천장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햇빛이 강할 땐 자동으로 어두워지고 밤에는 별빛이 그대로 비치는 감성 모드로 변해요. 이런 기능, 롤스로이스에서나 보던 건데 이제 국산차에서도 가능해졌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제네시스 G226X의 국내 기준 예상 시작가는 약 1억 3천만 원대입니다. 비싸다고요? 하지만 한번 생각해보세요. 이 정도 퍼포먼스, 럭셔리, 그리고 기술력을 모두 갖춘 차를 수입 브랜드에서 사려면 최소 2억은 줘야 합니다. BMW 740i, 벤츠 S580, 아우디 A8L과 비교해도 결코 밀리지 않아요.
오히려 실내 정숙성과 주행감은 더 낫습니다. 게다가 제네시스는 유지비나 AS 비용까지 감안하면 장기적으로 훨씬 효율적이에요. 경쟁 모델 중에서는 K9, G90, 그리고 벤츠 E클래스 하이브리드가 가장 자주 비교되는데요. 솔직히 G226X는 그들 사이 어딘가가 아니라 그들 위에 서 있습니다. 특히 국내 도로 환경에 맞게 세팅된 서스펜션과 노면 대응력은 진짜 제네시스만의 강점이에요. 운전감에 대해서도 살짝 더 이야기해 볼게요. 도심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럽지만 고속도로에 올라서면 완전히 다른 차가 됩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즉각적인 응답, 묵직한 스티어링, 그리고 땅을 꽉 잡고 나가는 안정감이 정말 인상적이에요. 코너에서 몸이 쏠리는 느낌이 거의 없습니다. 이게 진짜 세단 맞아 할 정도로 단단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의 존재 의미를 생각해보면 제네시스가 드디어 자기만의 럭셔리를 완성했다는 신호 같아요. 예전엔 벤츠나 BMW를 따라잡는 게 목표였다면 이제는 우리가 기준이다 라는 자신감이 느껴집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제네시스 G226X는 단순히 새 모델이 아니라 한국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이에요. 디자인은 예술이고 실내는 안식처며 주행감은 경험 그 자체입니다. 솔직히 이런 차를 타고 나면 다른 차로 돌아가기 힘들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 G226X, 여러분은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런 신차 리뷰 빠르게 만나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한 단계 진화한 전기 제네시스를 직접 시승해 보겠습니다. 기대되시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